또 가면 총 좀 주울 수 있나?
벨트 꽉 붙잡고 있으라고 친구들.
아, 여기는 총 주울 수 있지.
저쪽이 좋겠어.
아, 따네. 겁나 많네.
와, 존나 많네. 야, 저 하나 있다. 혹시 뭐냐, 저거?
저쪽에 적이 있다.
어? 자살했는데? 미친놈이야.
A 못 주웠고. 역 좀 먹어봐.
친구들, 저쪽으로 가보자.
저도 없는데요. <laughs> 같이 먹어볼까요?
여기 R301이야. 잘 풀릴 것
오케이, 오케이.
아, 네네네.
같은데.
R301 좋네.
그게 필요해. 조금의 손실은 감수해야지.
여기 경량 탄약이야.
오,
여기 피스키퍼야.
피킵 좋지.
링 축소까지 1분. 가는 데까지 좀 걸릴 수 있어. 누가 챔피언을 잡았어.
빨리 가야지.
치킨 먹고 감. 아, 이거 있네.
싸움 끝났겠다.
링은 딱히 가깝다고 정의할 수 없는 위치에 있는데 45초밖에 안 남았어.
야!
건물 안에 있나? 아, 앞에 건물?
적이 가까이에 있다.
앞에 건물에 줄소리 남?
또 있긴 해.
필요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옥상 비어있고. 벌써 들린다.
펜스 설치 중이다. 들어오든지 나가든지 여긴 그냥 못 지나가.
나 올라가. 어, 뭐야?
뭐야?
와, 미친놈인가.
죽었어.
그니까.
쉴드 좀 채울게. 10초 남았어.
실드 충전 중.
70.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나이스.
나이스.
장전 중.
비.
여기. 40개 크랙.
한 명 해치웠어. 이기면
올라갔다. 나이스.
나이스.
난동꾼들이 떨어져 나갔어.
이겼네. 나도.
실드 충전할게. 실드 충전 중. 분대가 절반 남았어.
뭐야, 다들 왜 보갑이야?
나 주웠음.
유능한,
새로운 킬 리더다.
아, 뭐야, 경탄
유능한 것들이네.
잘 지켜봐.
좀 없네.
단서가 가리키는 걸 찾고 있어.
경량 탄약이 떨어졌다.
아!
여기 RE45야. 킬리더가 바뀌었어. 우리 비슷하지 못하게 할게.
성갑.
쓸까?
아이사시. 하나 먹어.
여기 마스티프 샷건이야.
쓸 거야?
이보 쉴드를 찾았어. 레벨 3.
보갑 안 써. 아, 쓰자. 갈까? 가자.
어?
이쪽에 난동꾼 하나.
뭐야?
응.
소리 들었던 것 같은데.
어.
어? 이쪽에도.
이쪽에 난동꾼 하나.
와, 개잘 쏴. 그냥 돌았네.
와우. 돌았어.
아, 잠깐.
와!
아, 아니, 건물에 쏜다.
야야. 야, 이거 양가. 나 어나더한테.
어, 건물에 쏜다.
한 놈 잡았어. 전기고 적 쉴드를 부쉈어.
조심해. 살린다.
짱탑은 너무 시끄럽게 조용히 좀 해. 쉴드 충전 중. 펜스를 설치했어. 우리 말고 누가 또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적을 잡았다.
나이스.
유망하네.
잠시 치료할게.
여기. 회생은 아니고 가까랬어. 어, 살린다.
두 대 맞. 적 쉴드가
아니, 스키 프로 아니야?
장전 중. 장전 중.
뭐야, 했어?
와,
와우.
쳤어.
프로네.
내가 도와줄게.
믿고 있었다고.
와, 미쳤는데? 고맙다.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저도.
어, 제가 만질게요.
아, 라라라라라라.
내가 이런 도깨비
어,
Thank you.
몰랐지?
예. 감사합니다.
이걸 세이브해?
그러니까.
저기 케어 패키지다.
오, 엘스타.
발견했어.
어이씨. 일스타 언제 나온 거지?
뭘로? 안 보인다, 나는.
우리 말고 누가 또 있어.
아, 밑에 하게?
이쪽을 살펴봐.
좆됐다. 뭘? 쟤 혼자 아니야?
적을 발견했어.
만들려다가 걸린 거 아님?
어디 hiding 했나?
적을 발견했어.
나 안 보임. 아, 확인.
중력장을 설치했어.
오케이.
아, 저기 보인다.
어우, 저기다.
아니, 언제? 아니, 왜 도망치는 거야? 근데 로바라서 못 잡아. 아! 야!
아니, 랭크에서 나왔지, 이런 거를. 왜 저러는 거야?
그니까.
나머지 하나 찾으면 되겠다. 쟤 혼자 갖고.
음.
중이다.
Thank you.
폭풍은 여기까지야.
여기 있었는데,
어, 뒤에.
뭐 하고 싶을 거야, 이거?
멀리 도망친다, 쟤도.
케어 패키지다.
쟤도 팀이 없는 거 아니야?
펜스 설치 완료. 누가 여길 지나가면
아니, 아니야.
아, 여기 하나 더.
세 명이었어.
저기, 고갑이야?
아이, 추.
고갑.
음. 아, 얘네 링 들어간 거구나.
쟤 왜,
왜 저러나 했더만.
어, 여기, 여기.
발견.
내렸어? 여기.
90, 100.
있어. 장전 중.
아, 씨.
아까 하나 넣어볼까?
아크스타 던진다.
나와야 될 텐데? 나왔다.
넣었어?
뭐야, 페이지, 아, 레이스구나. 페이지 썼다.
온다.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아, 저기 있네.
찾을게.
야, 이거 소모전 아니야, 너무?
그러니까, 탄이 없는 상황 발생.
어, 나도 탄이 별로 없어.
저쪽을 감시하겠어.
아, 보자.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근거리용 여기
나 이거, 뭐야, 로바.
다른 분대가 머리를 밀고
지금 뭐야? 너 혼자 아니야?
뭐야, 혼자 아닌데?
혼자가 아니었어? 로바 딸피.
응.
로바 진짜 딸피.
실드 충전 중.
야,
링까지 실드 충전 중.
Nice.
야, 이리 와.
이리 와서 인사해.
Thank you.
치유 드론이 있다. 회복 중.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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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교전 중이야.
나 Q 없어.
장전 중.
엘스타. 쟤네가 먹었네.
젠장, 여기 적이다.
Q 있다. 썼다.
쉬어? 위에 있다.
적의 실드가 부쉈어. 장전 중. 실드 좀 채울게.
근처.
아, 이거 쉬워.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레이스 다운.
가까운 총 맞고 있다.
어, 저. 아, 됐다.
왜? 갈게.
방출. 장전 중. 적 실드를 부쉈어.
나 빼다 한번 가볼게.
나도.
충전할게.
적 실드 당했어. 저기 가까이 있어.
확인.
오케이, 갈게.
바로 앞이야. 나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아, 진짜 딸피시여. 아,
아,
까비.
아, 진짜 에바야.
선생님, 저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좆됐다. 뒤, 뒤, 뒤.
다운.
Nice.
어, 다행이다. 제가 해줌.
실드가 부서졌어. 당했어.
총 맞고 있다.
아니, 나 올라가고 싶은데. <laughs>
Nice.
미안해. 딜을 넣어주지 못해서.
아니, 잘했어.
내가 이번에 진짜 맞추면은
들어봐. 적들이 내려온다. 한 명은 내 근처에 떨어졌어.
얼마일 것 같아?
첫 사망자군. 우리가 아니니까 괜찮아.
아니? 2,000원. 2,000원. 어? 앞에 있는데요?
공격받고 있어.
씨.
적의 실드를 부쉈어.
응?
펜스 설치 중.
나?
장전 중. 아주 잘했어.
어, 누구 있는 것 같아.
충전 중.
발소리 들림.
실드 충전 중. 공기가 달라진 거 알겠어?
있다. 아닌가? 뒤에서 나왔다.
장전 적을 잡았다.
라라?
장전 중. 들켰다.
장전 중.
<laughs>
군대 전체를 해치웠어.
아주 잘했어.
아니, 쉴드를 계속 안 내리시네. <laughs> 감사하게도. 내가 살았습니다.
잠시 치료할게.
실드 충전 중.
어, 사람 있다!
군대가 절반 남았어.
무슨 씨발 고양이 마냥 바스락바스락거려.
위에 조심.
응? 아니,
적 실드가 부서졌어.
너 뭐야?
잡았다.
콰광! 마지막 녀석을 잡았다.
아니, 아니.
케어 패키지가 오는 것 같은데? 빵빵하게 채워졌겠지?
뭐야?
이쪽이야, 가자!
어.
아니, 근데 왜 바스락바스락거렸지?
여기 마스티프야.
오, 오, 크레이버? 보색인데? 아, 이걸 안 써?
여기 보색이다.
쟤는
그럼 프라울러를 빼고 보색 써야 되겠다.
가자. 저쪽이야.
안 들키고 갈 수 있을까요? 보색으로 샷건질 할 수 있을까요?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적을 발견했어.
전혀 보인다.
일로 와서, 일로 와서, 일로 와서.
어, 어,
보이죠, 보이죠?
어,
사격한다.
막으실 거.
맞았어.
뺐다, 그래도?
미안합니다. 어, 뭐야? 누가 히트 쉴드 깔았는데, 미친놈이?
그거 당황스러워서.
<laughs>
그래서 왔어.
웃기다. 페이크 좀 주고. 그러니까. 어디서 싸우는 거야?
그래, 내가 이상하다니까? 보색이 있어. 누가 보색을 계속 써.
적을 발견했어. 충전 중이야. 공격받고 있어. 한 대 맞았어. 쉴드 좀 채울게. 펜스를 놓고 있어. 들어오든지 나가든지 여긴 그냥 못 지나가.
이게 어, 내 생각에도 그래.
쉴드 좀 채울게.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실드 충전 중. 다음 링은 꽤 떨어져 있어.
뒤치기 당할 것 같지, 왜 이렇게. 뭔가 뒤치기 당할 것 같지?
중이다.
여기 복제기가 내려온다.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나? 뭐야?
우리 말고 누가 또 있어.
왜?
이쪽을. 적의 쉴드를 부쉈어.
짤.
장전 중.
아.
그치. 야, 저기도, 저기도 사람 있디.
장전 중. 마지막 한 명도 잡았어. 좋아.
잘했어. 저쪽에 적이 있다.
야야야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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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거기 사람이.
저쪽에 적이야.
응, 맞아.
근데 거기서 왜 하락을 활 쏘고 있어?
<laughs>
못 참는 성격이구만.
내가 다크앤다커 레인저를 해서 <laughs> 어, 레인저 하니까 불의를 못 참는 생존활 날리는 기분으로. 응. 다크앤다커 했니?
하진 않고 영상을 좀 봤어.
보색 사운드. 계속 쏘네. 탄이 무제한인가? 누가? 뭐야?
우리 말고 누가 또 있어.
어, 있다.
이쪽을 살펴봐.
1분이면 링이 닫혀.
사격한다.
실드 충전 중.
응. 야!
쉴드 좀 채울게.
일단 여기 채팅.
링 이동까지 45초야.
응.
이제 가야.
뒤에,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뒤에.
공격받고 있어.
나이스.
저거 다른 군대를 쏜 거야.
좋아. 다른 군대를 다 해치웠어. 네가 킬 리더야.
빼봐.
열심히 해봐.
장전 중.
응? 빼자. Q 있어. 하지만 총이 없어요.
적들이 있다.
쉴드를
<laughs> 보색으로 잡았다.
좋아.
보세요.
중이야. 쉴드 충전 중. 장전 중. 마지막 3파전이군.
총 바꿔야 되겠다. 에바로. 야, 여기도 있다.
여기 강화 파츠야. 더 못 찾아야.
왓슨 잘한다, 너.
공기가 달라진 거 알겠어? 지금 링 안이니까 안전해.
부럽다. 나 왓슨 잘하고 싶어. 못해가지고.
알아?
펜스를 설치했어.
잘하는 거지.
누가 펜스를 넘으면 바로 알 수 있어.
호라이즌 있으면 망하는 곳. 저거 뭘까?
적을 발견했어.
쏠까?
써도 써.
맞췄어. 공격받고 있어.
쟤 근데 그거다.
별길이.
발키리. 날개 달고 다니고. 저거 뭘까? 크레이버였으면 좋겠다.
펜스 설치한다. 누가 여기 응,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이거.
중거리용이야.
어? 왔다? 왔어?
펜스 좀 깔게.
응. 어나더야? 얜.
사격한다.
어, 저거 먹는데? 저거 뭔데 먹냐?
쉴드가 부서졌어.
아, 진짜 개딸핀데.
장전 중.
어, 레이스. 헤이징 있었어?
뭐 왔다.
응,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다. 수류탄이다.
오케이.
쉴드 충전 중.
반품된데.
링까지 조금 더 가면 돼. 시간도 아직 1분이나 남았어.
플레이버.
여기 크레이버야.
어?
적이 내 근처에 내렸어.
먹어?
쉴드 좀 채울게.
오케이.
뭐야?
저거
펜스 설치 완료.
여기.
뭐가 오든 다 막아주지. 조용하니 좋네.
다른 군대가 온다.
있나?
조금만 더 가면 링 아니야. 시간은 30초 남았어. 사격한다. 목표를 찾았다.
아, 맞다.
뭐.
나 폭 있지?
세열 수류탄 공격.
야, 크레이버 뭐야? 우리 팀이지?
펜스 설치 중이다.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공격받고 있어. 가야. 링이 적 쉴드를 부쉈다.
오! 야, 야, 야.
적을 잡았다.
음.
킬 찍어봐.
쉴드가 부서졌어.
어, 올라왔다.
펜스 알람이다. 주변에 적이 있어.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어.
어. 아! 어, 죽었다. 여기 있어? 아이씨. 센스 좋네. 나이스! 잘했어. 미쳤다. 수고하셨수.